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 세계 각국에서 매년 새로운 복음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는 기쁜 소식 선교회. 특히 미국에서는 다양한 청소년 활동과 더불어 매년 28개 이상의 도시에서 크리스마스 칸타타와 CLF를 개최하며 수많은 시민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선사해왔다. 그리고 이러한 기쁜 소식 선교회의 움직임은 미국의 목회자들과 각 지역 방송국으로부터 점차 큰 호응을 얻고 있었다. 그러던 중 2020년 팬데믹의 발생은 CLF 월드 컨퍼런스를 비롯한 모든 활동에 제동을 걸었다. 그러나 그도 잠시 기쁜 소식 선교회는 그간 탄탄히 쌓아온 해외 선교 활동 및 방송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온라인 예배 시대를 선도하며 전 세계 기독교 변화의 주역으로 우뚝 섰고, 미국에서도 CTN을 비롯한 방송국들의 주목을 받으며 미국 내 대형 교단 및 비숍들과의 교류도 활발히 시작됐다. 특히 전 세계 5억 명의 시청자를 보유한 미국 최대 기독교 방송국 CTN에서는 작년 5월부터 한국인 최초로 박옥수 목사의 요한복음 강해 시리즈를 방영하기 시작했고, 작년 12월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크리스마스 콘서트는 NBC, CBS, ABC, 폭스 등 미국 주요 방송국을 포함해 350여 개 방송국에서 수차례 송출됐다. 그 후로도 올해 상반기 CLF 월드 컨퍼런스, 부활절 칸타타 콘서트, 성경 세미나 설교가 미국 수십 개 방송국에서 꾸준히 방송되며 큰 반향을 일으켰고, 이에 힘입어 지난해 9월 개교한 굿뉴스 신학교에는 현재 전 세계 목회자 및 성도 8,400여 명이 등록해 참된 신앙과 믿음의 삶을 배우고 있다. 이렇게 팬데믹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한 기쁜 소식 선교회의 꾸준한 복음전도 활동에 감명받은 많은 목회자 및 방송국들. 이들의 초청으로 지난 6월 7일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미국 전도 여행길에 오르게 됐다. 이번 박옥수 목사의 전도 여행은 뉴욕과 필라델피아, LA, 애틀랜타 등 7개 도시에서의 CLF 컨퍼런스를 중심으로 진행됐다. 가는 곳마다 박옥수 목사의 방문 소식을 들은 목회자 및 성도들의 큰 환대가 이어졌고, Reconnect라는 주제로 열린 CLF에는 적게는 100명, 많게는 1000여 명이 모여 복음을 들었다. 한편 데릴 브리스터 국제연합 순복음 침례교회 부회장, 로안 에드워드 자메이카 등대성회 설립자, 달링스톤 존슨 미국 국제추수선교회 비숍, 앤소니 콜벳 조지아 선교침례회 회장 등 각 도시를 대표하는 대형 교단 비숍들과의 만남도 진행됐다. 이들 모두 박옥수 목사가 전하는 순수한 복음의 능력, 그리고 전 세계 복음화에 대한 비전에 동의하며 서로 간의 교류를 바탕으로 협력해 나갈 것을 약속했다.
We believe the foundation is the Bible, and that's what y'all are preaching, and we enjoy that, and we want that, and we're believing God for that. So we will continue to receive and learn and deliver the message of grace and salvation and justification and transformation.
Pastor Park reminds me of so many of the preachers that I grew up under. Powerful, powerful preacher. And I'm a lover of the gospel. And I see that he believes in lifting Jesus. And that to me means the world. If this kind of preaching can go all over the world, and like I say, all of my life, I grew up with this kind of preaching, with people just like him, just in a different language. But it's wonderful. When that happens, when we continue to hear this kind of message spreading around the world, I believe that all men will be drawn. The Bible says it, and I believe it.
미국의 주요 기독교 방송국들도 박옥수 목사의 방미를 집중 조명했다. 미국의 대표 기독교 방송국 CTN을 필두로 LA의 두 번째 큰 기독교 방송국 원비전 크리스천 네트워크, 올랜도의 슈퍼채널 55, 애틀랜타 최대 기독교 채널 57 등에서 박옥수 목사와의 인터뷰를 진행했다. 진행자들은 박옥수 목사의 사역을 이끌어온 참된 믿음, 그리고 그가 전 세계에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에 대해 질문했고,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는 박옥수 목사의 답변에 적극적으로 반응했다. 특히 템파에 있는 CTN 본사에서의 인터뷰는 진행자 폴 로다토의 요청으로 인터뷰가 1시간으로 연장됐고, 이후 CTN 설립자인 로버트 안드레아 회장과의 만남도 이뤄졌다. 또한 원비전 크리스천 네트워크와 슈퍼채널 55에서는 이후 박옥수 목사의 요한복음 강해를 방영하기로 결정했다. 그 외에도 미국뿐 아니라 중남미 최대 스페인어권 기독교 방송국인 엘라세, 6천만 명의 시청자를 보유한 브라질의 헤지수펠 TV와의 영상 인터뷰, LA 최대 중국어 방송국인 시노TV와 베트남어권 방송 비에TV와의 면담도 함께 진행됐다.
Oh, it was wonderful. He did so good, and you're just happy to have him. There's nothing like it. I just believe that it's for today. God is using it in a great way.
Un mensaje muy claro, un mensaje muy directo que va completamente Afín a nuestra visión de trabajo aquí en One Vision Christian Network. Ha sido un privilegio tenerlo a él, porque justamente esa es la palabra que queremos predicar aquí en este canal. Eso es lo que predicamos y ese es el propósito de este canal. Y yo creo que el mensaje del pastor Park le ha quitado carga a muchos pastores, a muchos creyentes y a muchas personas que al sentir
1974년에 설립된 미국 캘리포니아의 에픽 신학교가 이번 박옥수 목사의 전도여행 일정 중 명예신학박사 학위를 수여했다. 박옥수 목사는 앞서 2006년 몽골리아 대학 철학 명예박사, 2016년 멕시코 아즈테카 대학 교육학 명예박사, 2019년 멕시코 치아파스 기독교 대학 신학 명예박사 학위를 받은 바 있다. 에픽 신학교는 CLF를 인연으로 2018년 기쁜 소식 선교회와 MOU를 체결한 후 긴밀히 협력해오고 있으며 설립 후 47년의 역사에서 명예신학박사 학위를 받은 것은 박옥수 목사가 네 번째다. 그런 만큼 로날드 하든 총장은 명예신학박사 학위가 학교에 대한 기부나 기여도가 아닌 전 세계 복음 전도에 대한 공헌과 업적, 그리고 명예에 의해 수여되는 것임을 강조했다. 또한 박옥수 목사를 여러 해 동안 겸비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열매를 맺어온 참된 하나님의 종이라고 소개했다.
As we've seen God do great things. And so for us, the Doctor of Divinity, the honorary Doctor of Divinity, is just that. It's an honorary degree. It recognizes someone's outstanding contribution to biblical education around the world. And of course, Dr. Park has been in ministry for many years there. And of course, coming up in the time frame and all that he's been doing. So that's the reasoning behind the honorary Doctor of Divinity. An honorary degree is just that. It doesn't help for academics, like to be able to meet accreditation standards, but it helps to meet and say, yes, we believe in the anointing of God. We believe in the presence of God on that. And just because of what God has done through them and with them. So we came today, our Vice President of Academics, the director of our doctoral program, our director of enrollment and marketing, three of my key staff came today to honor Dr. Park and to say, we agree that the anointing of God is indeed upon him.
선교 활동과 더불어 마인드 교육을 통해 전 세계 청소년들의 변화를 선도하고 있는 박옥수 목사를 만나려는 정계 및 교육계 인사들의 방문도 이어졌다. 뉴저지에서 열린 교장단 모임과 LA 지역 시장 및 시의원들과의 모임, 주미 엘살바도르 영사와 주미 과테말라 영사, 미 연방 소속 켄 벅 하원의원, 벨리즈 국립대 총장 등과의 개인 면담에서 박옥수 목사는 성경에서 얻은 지혜로 청소년들을 바꿀 수 있다는 소망을 전했다.
이 과정에서 샌 가브리엘 시정부는 IYF와 청소년 교육, 사회봉사, 문화활동 협력 등에 관한 MOU를 체결하며 박옥수 목사에게 감사패를 수여했다. 또한 10일에는 브라질의 미셸리 보우소나루 영부인이 박옥수 목사와 영상면담을 진행했다. 지난 3월 CLF 월드 컨퍼런스에 축사 영상을 보냈던 보우소나루 영부인은 박옥수 목사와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청소년들을 위해 협력하고 싶다는 말을 전했다.
Parabéns, Pastor Park. São jovens se fortalecendo para fortalecer outros jovens, né? Isso é uma corrente do bem. Que Deus abençoe o senhor por ser instrumento de bênção na vida de tantos. Quanto que vale uma vida, né, pastor? E o senhor fez uma diferença na vida desse jovem que poderia se acabar nas drogas, e o senhor ajudou a sair desse mundo de vícios e conhecendo a palavra do Senhor, se libertando do mal.
황무지였던 미국 땅을 세계 최고의 강대국으로 일궈낸 원동력은 바로 순수한 복음이었다. 이제는 미국인들의 마음속에 희미해진 그 복음을 다시 한번 일깨운 박옥수 목사의 미국 전도 여행. 이제 미국은 다시 복음으로 일어날 준비를 하고 있다.